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쌍둥이 뉴문에 반드시 시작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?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의 쌍둥이 자리 뉴문은 쌍둥이 자리 수성과 회합하고 황소자리의 감마성인 프리마히아둠과도 회합하는 뉴문입니다. 우선 쌍둥이 자리 수성의 영향으로 정보, 소통, 계약에 주목해야 합니다. 글쓰기, 블로그, 에스엔에스, 유튜브, 마케팅 등 콘텐츠를 기획해보세요. 특히 실용적인 정보를 다루거나 짧고 재치있고 임팩트 있는 글이 좋습니다. 계약은 장기적인 계약보다는 단기 계약이 유리하고 협업도 짧게 협업하고 산뜻하게 헤어지는 게 좋을 수 있어요. 프로젝트라면 파일럿 프로젝트를 선보이는 것도 방법입니다. 핸드폰 통화 목록이나 에스엔에스 인맥 목록을 정리해보세요. 디지털의 간소화를 하는 것이 새로운 기분을 줄 수 있기도 합니다. 그리고 프리마 히아둠의 영향으로 인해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거짓말, 과장, 허위 정보를 유포하는 건 문제가 되어 돌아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하며 반대로 이런 거짓과 과장에 속지 않도록 잘 살펴봐야 합니다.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나 문장을 도용하거나 남의 이름을 함부로 빌리면 나중에 곤란해질 수 있으니 순간의 유혹에 빠지지 마세요. 또한 내용과 진실은 없는 허풍이나 즉흥적인 제안, 지나친 다작은 오히려 신뢰도를 떨어뜨릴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. 그리고 질병과 상해에 노출되기 쉬운 때이며 특히 얼굴과 눈 관련 질환이나 상해 빈도수가 높을 수 있으니 건강과 안위를 잘 챙겨야겠습니다. 이번 쌍둥이 자리 뉴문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열두 별자리의 자세한 운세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연관 영상을 클릭하세요.